팽수 이리 와. 이리 와. 맴매매. 팽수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팽수 이리 와. 팽수 이리 와. 팽수 이리 와. 팽수. 팽수 이리 와. 팽수 이리 와. 이리 와. 팽수. 아빠, 아빠 이리 와. 팽수. 팽수 이리 와. 이리 와. 팽수 들어와. 팽수 이리 와. 아빠, 아빠 이리 와. 팽수 이리 와. 팽수 이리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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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뭔데 이거? 고라니가?
어. 내가 키운다 이거. 이리 와.
아, 교육이 돼요, 이게?
예.
아니, 어디서 산대?
내가 농장에 키운다 이거.
새끼 때부터?
어. 이리 와.
오씨.
어. 지금 새끼야.
아, 이게 좀 할 때부터.
어. 와. 오케이. 만져줘라. 어. 가만히 있으면 된다, 그냥.
처음 봤어요. 이걸 교육시켜갖고. 이거
네. 교육도 뭐 아니고 그냥 내가 어릴 때 그냥 계속 인공포유했으니까 우유 먹였으니까 산양유 그냥 내 따라다니는 거야.
그거 아니다.